손예진은 대한민국의 배우이다. 2001년 청춘스타로 혜성처럼 등장해 청순 미녀 배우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다. 청춘스타에서 충무로의 탑 배우로 성장한 몇 안 되는 케이스. 미남 미녀 배우들은 스타로 발돋움하면 작품보다 CF에 매진하며 잊혀질 때쯤이나 작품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, 이와 달리 손예진은 일찍이 스타 반열에 오른 케이스임에도 충실한 필모를 쌓아왔다. 데뷔 이후 무려 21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작품에 매진하며 본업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줬다. 청순 미녀라는 타이틀로 성공했지만 이후부턴 청순 이미지에서 탈피하여 팜므파탈, 왈가닥, 적극적인 캐릭터 등 다양한 역할에도 도전하며 스타를 뛰어넘어 충무로의 대표 배우가 되었다. 2001년 첫 주연을 맡은 MBC 드라마 맛있는 청호 늘 30%가 넘는 시청률로 히트시키면서 대중들에게 단숨에 인지도를 넓혔다. 2001년 포카리스웨트 광고가 엄청난 히트를 친 이후 손예진은 청순의 대명사로 자리잡았다. 손예진의 광고는 역대 포카리스웨트 광고 중 가장 인상적인 광고로 손꼽힌다. 2001에서 2002년 연속 모델 발탁, 그리고 2007에서 2008년에 재기용되기도 했다. 역대 포카리스웨트 모델 중 최초의 연예인 2년 연속 모델이다. 이후 2003년 영화 클래식과 드라마 여름향기, 2004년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를 통해 청순 미녀 배우와 멜로퀸의 타이틀을 거머쥐며 톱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. 특히 클래식과 여름향기는 아름답고 압도적인 리즈 시절 미모로 길이길이 회자되고 있다. 클래식과 내 머릿속의 지우개 모두 영화 전반부의 로맨틱 코미디 분위기와 중후반의 멜로 분위기가 엄청난 대비를 이루며 슬픔을 증폭했는데, 젊은 여배우로서 소화하기 어려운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었고 두 영화 모두 한국 멜로 영화 중에서도 수작으로 꼽힌다. 특히 내 머릿속의 지우개 는 전도연, 황정민 주연의 너는 내 운명이 나오기 전까지 역대 멜로 영화 관객수 1위를 유지했다. 손예진은 대한민국의 배우이다. 2001년 청춘스타로 혜성처럼 등장해 청순 미녀 배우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다. 청춘스타에서 충무로의 탑 배우로 성장한 몇 안 되는 케이스. 미남 미녀 배우들은 스타로 발돋움하면 작품보다 CF에 매진하며 잊혀질 때쯤이나 작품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, 이와 달리 손예진은 일찍이 스타 반열에 오른 케이스임에도 충실한 필모를 쌓아왔다. 데뷔 이후 무려 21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작품에 매진하며 본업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줬다. 청순 미녀라는 타이틀로 성공했지만 이후부턴 청순 이미지에서 탈피하여 팜므파탈, 왈가닥, 적극적인 캐릭터 등 다양한 역할에도 도전하며 스타를 뛰어넘어 충무로의 대표 배우가 되었다.
2001년 첫 주연을 맡은 MBC 드라마 맛있는 청호 늘 30%가 넘는 시청률로 히트시키면서 대중들에게 단숨에 인지도를 넓혔다. 2001년 포카리스웨트 광고가 엄청난 히트를 친 이후 손예진은 청순의 대명사로 자리잡았다. 손예진의 광고는 역대 포카리스웨트 광고 중 가장 인상적인 광고로 손꼽힌다. 2001에서 2002년 연속 모델 발탁, 그리고 2007에서 2008년에 재기용되기도 했다. 역대 포카리스웨트 모델 중 최초의 연예인 2년 연속 모델이다. 이후 2003년 영화 클래식과 드라마 여름향기, 2004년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를 통해 청순 미녀 배우와 멜로퀸의 타이틀을 거머쥐며 톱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. 특히 클래식과 여름향기는 아름답고 압도적인 리즈 시절 미모로 길이길이 회자되고 있다. 클래식과 내 머릿속의 지우개 모두 영화 전반부의 로맨틱 코미디 분위기와 중후반의 멜로 분위기가 엄청난 대비를 이루며 슬픔을 증폭했는데, 젊은 여배우로서 소화하기 어려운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었고 두 영화 모두 한국 멜로 영화 중에서도 수작으로 꼽힌다. 특히 내 머릿속의 지우개 는 전도연, 황정민 주연의 너는 내 운명이 나오기 전까지 역대 멜로 영화 관객수 1위를 유지했다. 손예진은 대한민국의 배우이다. 2001년 청춘스타로 혜성처럼 등장해 청순 미녀 배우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다. 청춘스타에서 충무로의 탑 배우로 성장한 몇 안 되는 케이스. 미남미녀 배우들은 스타로 발돋움하면 작품보다 CF에 매진하며 잊혀질 때쯤이나 작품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, 이와 달리 손예진은 일찍이 스타 반열에 오른 케이스임에도 충실한 필모를 쌓아왔다. 데뷔 이후 무려 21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작품에 매진하며 본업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줬다. 청순 미녀라는 타이틀로 성공했지만 이후부턴 청순 이미지에서 탈피하여 팜므파탈, 왈가닥, 적극적인 캐릭터 등 다양한 역할에도 도전하며 스타를 뛰어넘어 충무로의 대표 배우가 되었다. 2001년 첫 주연을 맡은 MBC 드라마 맛있는 청호 늘 30%가 넘는 시청률로 히트시키면서 대중들에게 단숨에 인지도를 넓혔다. 2001년 포카리스웨트 광고가 엄청난 히트를 친 이후 손예진은 청순의 대명사로 자리잡았다. 손예진의 광고는 역대 포카리스웨트 광고 중 가장 인상적인 광고로 손꼽힌다. 2001에서 2002년 연속 모델 발탁, 그리고 2007에서 2008년에 재기용되기도 했다. 역대 포카리스웨트 모델 중 최초의 연예인 2년 연속 모델이다. 이후 2003년 영화 클래식과 드라마 여름향기, 2004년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를 통해 청순 미녀 배우와 멜로퀸의 타이틀을 거머쥐며 톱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.
특히 클래식과 여름향기는 아름답고 압도적인 리즈 시절 미모로 길이길이 회자되고 있다. 클래식과 내 머릿속의 지우개 모두 영화 전반부의 로맨틱 코미디 분위기와 중후반의 멜로 분위기가 엄청난 대비를 이루며 슬픔을 증폭했는데 젊은 여배우로서 소화하기 어려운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었고 두 영화 모두 한국 멜로 영화 중에서도 수작으로 꼽힌다. 특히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전도연, 황정민 주연의 너는 내 운명이 나오기 전까지 역대 멜로 영화 관객수 1위를 유지했다. 손예진은 대한민국의 배우이다. 2001년 청춘스타로 혜성처럼 등장해 청순 미녀 배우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다. 청춘스타에서 충무로의 탑 배우로 성장한 몇 안 되는 케이스. 미남미녀 배우들은 스타로 발돋움하면 작품보다 CF에 매진하며 잊혀질 때쯤이나 작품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 이와 달리 손예진은 일찍이 스타 반열에 오른 케이스임에도 충실한 필모를 쌓아왔다. 데뷔 이후 무려 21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작품에 매진하며 본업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줬다. 청순 미녀라는 타이틀로 성공했지만 이후부턴 청순 이미지에서 탈피하여 팜므파탈, 왈가닥, 적극적인 캐릭터 등 다양한 역할에도 도전하며 스타를 뛰어넘어 충무로의 대표 배우가 되었다. 2001년 첫 주연을 맡은 MBC 드라마 맛있는 청호 늘 30%가 넘는 시청률로 히트시키면서 대중들에게 단숨에 인지도를 넓혔다. 2001년 포카리스웨트 광고가 엄청난 히트를 친 이후 손예진은 청순의 대명사로 자리잡았다. 손예진의 광고는 역대 포카리스웨트 광고 중 가장 인상적인 광고로 손꼽힌다. 2001에서 2002년 연속 모델 발탁, 그리고 2007에서 2008년에 재기용되기도 했다. 역대 포카리스웨트 모델 중 최초의 연예인 2년 연속 모델이다. 이후 2003년 영화 클래식과 드라마 여름향기, 2004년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를 통해 청순 미녀 배우와 멜로퀸의 타이틀을 거머쥐며 톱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. 특히 클래식과 여름향기는 아름답고 압도적인 리즈 시절 미모로 길이길이 회자되고 있다. 클래식과 내 머릿속의 지우개 모두 영화 전반부의 로맨틱 코미디 분위기와 중후반의 멜로 분위기가 엄청난 대비를 이루며 슬픔을 증폭했는데 젊은 여배우로서 소화하기 어려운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었고 두 영화 모두 한국 멜로 영화 중에서도 수작으로 꼽힌다. 특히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전도연, 황정민 주연의 너는 내 운명이 나오기 전까지 역대 멜로 영화 관객수 1위를 유지했다.